요즘 안 그래도 웃을 일이 별로 없는데 주말을 맞이해 일본이 또 큰 웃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쿄올림픽을 책임지고 있는 모리 요시로 도쿄올림픽 조직위원장 덕분에 일본이라는 국가의 실체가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죠. 온갖 국제적인 비난 성명이 뒤따르고 있는데요. 일본 내에서도 현재 거의 패닉 상태에 빠져있는 상황이죠. 이와 관련한 소식과 더 골 때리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온 세상이 비웃고 있는 기절초풍할 수준의 다양한 일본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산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모리 요시로 회장은 지난 삼 일 일본 올림픽위원회의 임시평의원회에 참석했고 이 자리에서 여성 임원을 늘려나갈 방침을 안건으로 한 것에 대해 임원 중에 여자가 많으면 이사회 회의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서 여성 이사가 많으면 의사 진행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 누군가 한 명이 손을 들고 말하기 시작하면 자신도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모두 발언을 하게 된다. 라고 했다는 것인데요. 자신이 회장을 맡은 바 있는 일본 럭비협회에서 여성 임원들 때문에 진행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이야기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모리 요시로 한 사람의 생각일까요? 아닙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가진 여성에 대한 시각을 아주 정확히 보여주는 발언이라고 할 수 있죠. 이어지는 소식들에서 그 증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발언은 전 세계 언론을 통해 일파만파 퍼지고 있으며 성차별 일본이라는 브랜딩이 아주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쿼츠는 여성들이 회의에서 너무 말이 많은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니오라고 말하지만 도쿄올림픽 대표는 그렇다고 말한다 비난하고 있으며 미국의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 워치는 기가 막힌 촌철살인의 헤드라인으로 모리 요시로와 일본을 맹비난하고 있는데요. 일본 성차별 금메달. 성차별에 있어 금메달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일본이라는 것입니다. 가히 이 종목에서는 일본이 확실히 금메달을 확보하고 시작한 것 같은데요. 논평은 원래 올림픽 시스템은 성평등을 촉진하고 여성과 소녀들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가장 강력한 플랫폼 중 하나라고 주장하기를 좋아하지만 모리 요시로는 여성은 말이 너무 많다고 했다면서 남녀 평등과 스포츠에서의 학대를 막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 입장인 것인데 실제 일본 올림픽 협회에서 일본 여성의 자리는 크게 과소평가되고 있으며 일본 스포츠계에 소녀를 포함한 아동에 대한 지속적인 학대가 있는 점을 자신들은 보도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얼마나 심각한 성차별 금메달 국가인지도 묘사하고 있는데요. 차별이나 성적 학대를 호소하는 일본 여성은 심각한 낙인이 찍히며 통계에 따르면 성폭력 사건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경찰에 신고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일본의 사법제도는 조작되며 이천십팔 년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의과대학은 여성의 합격수를 억제하기 위해 검사 결과를 조작한 것을 인정한 바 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전 세계가 일본에게 패배를 인정해야 하는 부분 맞습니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차별 금메달 국가 인정합니다. 호주의 디 오스트레일리언은 이에 더해 발언은 후회하지만 사임은 하지 않겠다는 요리 모시로의 말과 함께 일본 내 분위기를 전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의 소셜미디어는 분노하고 있으며 해시태그로 모리 요시로는 사임해 주십시오라는 댓글들이 줄을 잇고 있으며 유도 여자 올림픽 메달리스트이자 일본 올림픽 집행위원회 위원인 야마구치 카오리가 그의 위치를 고려할 때 그 발언은 매우 불행한 일이었다. 성평등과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도쿄올림픽의 기본이 되어야 했다라고 말한 부분을 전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정신에 위배되는 행위를 올림픽 조직위원장이 하게 된 셈이니 세상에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이 또 있을까 싶은데요. 프랑스의 프랑스 이십사에 따르면 모리 요시로의 이 발언에 대해 사과했으니 문제가 종결된 것으로 간주한다 라고 아이오씨의 대변인이 말했다는데요. 하긴 도쿄올림픽에 목숨줄 달린 한통속들이다 보니 얼마든지 예상 가능한 답변이죠. 기사는 현지 일본 의회에서 야당 측 의원들로부터 모리 요시로는 심하게 비판을 받고 있으며 스가 총리는 이에 대해 세부 사항을 알지 못한다 라고 <laughs> 말해 큰 야유를 받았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세부사항? 하긴 스가 역시 도쿄올림픽에 사활을 걸고 있는 집단 중 우두머리인 만큼 세부사항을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하면서 머릿속에서 아마 <laughs> 지우고 싶지 않을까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일본 내부에서도 맹비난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외신 비판은 마이니치의 보도에 비하면 약관데요. 마이니치는 모리 회장은 이를 실언이라고 하지만 실언과 폭언을 넘어 이는 아는 것이 없어 어리석다는 표현에 무지몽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문제는 모리 회장 개인의 실언이 아니라 일본 전체의 문제임을 아사히 계열 아에라가 정확히 지적하고 있는데요. 모리 회장이 이 발언을 할 때 온라인 회의에 참석한 다른 일본 올림픽위원회의 이사들도 같이 웃었다는 것입니다. 어, 임원들의 웃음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이 정도 농담은 아무것도 아닌 사회 혹은 긍정의 의미 아닐까요? 이런 기사에 대해 다카하시 고스케 국제기자는 모리 회장은 총리 시절을 포함해 지금까지 수많은 문제 발언을 반복하고 국내외적으로 물의를 빚어왔고 지금 이 내용도 뉴욕타임스가 보도했다. 이는 인종, 성별을 비롯한 차별에 단호히 반대하는 올림픽 헌장에서 완전히 아웃된 것이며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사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지만 문제는 정부에서 중진 정치인 출신인 그의 목에 방울을 달 사람도 없다라고 비난하였습니다. 참, 하는 짓들이 너무 우스꽝스럽기도 하지만 무시받는 일본의 여성들을 생각하면 또 너무나 안타까워서 감히 웃기도 어려운 일본의 실태.
그러나 본격적인 코미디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도쿄올림픽은 역사상 최초로 침묵의 올림픽이 될 것 같다는데요. 전부 입 닫고 조용히 하라는 도쿄올림픽이라는 것이죠. 기사는 응원도 하면 안 되고 노래도 하면 안 되며 악수도 안 되고 포옹 또는 하이파이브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도쿄올림픽의 playbook 지침서의 내용이라며 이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중교통도 특별한 허가가 없이는 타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와, 일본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이건 뭐 흉내조차 낼 수 없는 수준이네요. 이렇게라도 올림픽을 하겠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인데요. 일본의 올림픽으로 놀러 오는 건 좋은데 절대 자국의 선수들을 목소리 높여 응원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승리의 노래도 절대 해선 안 되고 금메달 따는 거 보면 그저 묵음 처리된 웃음으로만 <laughs> 보이라는 거고 하이파이브 했다가는 아주 난리가 나겠네요. 보도 내용에 따르면 아니 대중교통 없이 어떻게 다니라는 것인지, 뭐 자전거 타고 다닙니까? 살인더위가 예상되는 그 계절에 뛰어다니라는 것인지 참, 아, 스스로 방역 태세가 갖춰지지 못하다 보니 거의 공산당 체제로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알티통신에 따르면 이번 도쿄올림픽은 팬데믹 올림픽이라는 이유로 침묵을 요구하고 있다면서 심지어 성관계도 가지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 방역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니, 이쯤에서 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부분은 환호, 하이파이브, 선수들의 성관계까지 막을 정도라면 도대체 경기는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모르겠네요. 유도나 레슬링 같은 신체 접촉이 필수적인 종목들은 그럼 어떻게 합니까? 멀찍이 떨어져서 눈빛으로 째려보면 상대 선수가 저절로 엎어쳐지는 뭐 요술이라도 부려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레슬링은 그럼 뭐 상대를 옆으로 돌릴 때 기공이나 장풍 같은 걸로 돌리는 것인가 봅니다. 이쯤 되면 올림픽이 아니라 무슨 초능력 대회를 하겠다는 걸까요? 이를 두고 알티의 또 다른 기사는 선수들이 성관계를 갖지 않을 확률은 제로라면서 이런 신체 접촉 금지는 회의적이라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행위 금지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지만 포옹, 악수 및 키스 등과 같은 신체 접촉을 모든 참가자들이 방지해야 한다는 것이 곧 그 뜻이라는 것인데요. 또한 선수들과 관계자들은 쇼핑도 안 되고 파티도 안 되며 자신의 주종목 이외의 스포츠 경기 참석도 금지된다는 것입니다. 팬들의 경우 오로지 박수만 치라는 것이고 그 외에 어떤 응원 방식도 안 된다는 것인데요. 또한 이전 올림픽까지 선수들은 전통적으로 무료 콘돔을 제공받았지만 이번에는 그 전통이 중단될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기사는 실제 선수들의 증언으로 올림픽 선수촌에서 성관계를 갖지 않을 확률은 제로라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런 안전지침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올림픽에서 추방될 수 있다는 엄포까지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보면 볼수록 아름다운 나라이고 그에 걸맞은 아름다운 올림픽이 예상되는데요. 이쯤 되면 올림픽이 열리는 것이 일본의 바닥이 어느 정도인지 만천하에 공개하고 싶어 끝까지 개최를 주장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잊지 않고 때 되면 웃음을 주는 일본.
역사상 다시는 없을 인류가 위기를 극복한 상징으로 만들겠다던 도쿄올림픽인데요. 뭐 인류는 모르겠고 확실히 역사상 다시는 없을 고요와 침묵의 올림픽이라는 기록을 세울 것 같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